Now that이라는 접속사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슈퍼마켓에서 필요로 했었던 목관대 선행사 everything 모든 것을 발견했으니까 어디 갈 차례? It is time to 동사 원형. Checkout counter 계산대로 향할 시간이다. 돈 낼 시간이다. The moment는 접속사예요. 자, 여기서 the moment의 뜻이 뭐라고요? 아, 접속사 뭐뭐 하자마자. 여러분들이 ask for 요청하다 plastic bag 비닐봉지예요. 100원 내나요? 50원 내나요? 100원 내죠. 편의점에서. 여러분들이 비닐봉지를 요청하자마자 현금 계산원이 계산하시는 분이 고개를 가로저어요. 주겠다는 얘기야? 안 주겠다는 얘기야? 안 주겠다는 거예요. Shake 뒤에 뭐가 붙었죠? S. 그럼 포인트 뒤에도 뭐가 붙나요? S. 저 표지판을 손으로 가리킵니다. 그럼 물어볼게요. 카운터로 향할 시간이다. 계산원이 고개를 가로젓는다. Yes예요, no예요? <laughs> No니까 그러나가 되겠죠?
No. 예.
또 하나. 뭐야, 이거 한 줄에 하나씩 숙어가 있어. It turns out that. 알고 보니 that 이하다. It turns out that. It turns out that. It turns out that. 해석이 어떻게 돼요? 알고 보니 that 이야 할 시간에 알고 보니 that 이야 하더라. 너가 쇼핑을 하는 중이다. 어디에서? 상점은 상점인데 제로 쓰레기 상점에서. 요거까지도 이해가 잘 되셨나요? These are places. 뭐래요? 이런 곳이 바로 장소래요. Help가 동사이니까 that은 무슨 격인가요? 주격. 선행사는 누군가요? Places. 요것도 이해가 잘 됐나요? 예. Places가 뭐예요? 복수명사. 그럼 help는 s를 붙이지 않아요. 맞죠? 그러면 이곳들은 장소인데 도와주는 겁니다. 소비자가 양인데 plastic waste 하니까 쓰레기라고 할까요? 비닐봉지. 비닐봉지 쓰레기의 양을 늘리는 거예요? 줄이는 거예요? 줄이는 걸 돕겠죠. 그럼 문법은 준사역이니까 여기 to 적는 거 하나만. 내용은 누가 중요해요? 줄이다만 중요한 거예요. 양을 늘려요? 줄여요? 줄이죠. 이거 to 적는 거 이해하죠? 네, 됐고요. They generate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이때 they만 알아놓을까요? 누구죠? 소비자입니다. 다음, 아 뭐야, 한 줄에 하나씩 있어. Neither nor 찾아요. Nor. Nor.
9월 저기가 플라스틱.
빨리 빨리 찾아. 어디 어디 있어? 어디요? 어, 맞아. 플라스틱에 nor 있지. 그러면 neither 뒤에랑 nor 뒤에랑 병렬이야.
Neither 뒤에 sell, nor 뒤에 offer, 병렬이야. 주어가 가게이거든. 그 가게들은 neither는 둘 중에 뭐뭐도 아닌, 해볼까? 판매하지도 않고 제공하지도 않아. 뭐를? 상품을. Be packaged. Packaged가 포장한 거야? 포장된 거야? 플라스틱은 비닐봉지라고 하자. 비닐로 포장한, 포장된, 포장된 주격이고 선행사는 상품. 팔지도 않고 그들의 고객들에게, 여기까지가 간접 목적어야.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는 plastic bag이 되겠지? 얘도 제공해, 안 해? 안 해.
안 해요.
Some of the items for sale, 판매 중인 물건들의 일부. 되게 쉬운 건데 그냥 한번 물어볼게. 판매 중인 품목들 중에 일부는 뜻이 일부잖아. 뜻이 일부죠. 그럼 일부면 전체 중에서 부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맞죠? 다시 일부니까 전체 중에 뭐라고요? 일부라고. 이런 것을 무슨 사라고 한다? 빠밤 빠밤 무슨 사? 부분사라고 해요.
문자.
그럼 부분사를 왜 이야기하냐면 아래 주어가 sale이야? Items야? Items라고요. 다시 아래 주어가 누구라고요? Items라고요. 아래 주어가 누구라고요? Items라고요. Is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선생님, 세일이 있는데요. 세일이 주어가 아니라니까요. 됐죠? Items가 복수니까 복수인 거예요. 문법적으로 내면 중요해요. 뭐 이거 neither 뒤에 병렬인 만큼 중요해요. 간다. Reusable. 무슨 사용할 수 있다고요? 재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others는 뭐 이렇게 대꾸를 한번 읽어봐요. Some other. Some 다음에 누구 온다고요? Others. The others 아니, some 다음에 누구요? Others. 다른 품목들은 come in 나오게 되는데 reusable. 똑같은 단어인데? 똑같은 단어예요. 재사용할 수 있는 포장재 상태로 나오게 돼요. 바로 어떤 병? 유리병. 초콜릿이라든가 아니면 차라든가 뭐 그런 청, 포도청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유리병에 담아주잖아요. 이해가 된 거죠? 자, 이 유리병은 뭐의 예시다? 재활용할 수 있는 포장재에 대한 예시다. 많은 zero waste 쓰레기 상점은 또한 기부하고 있다. Part 뭐를? 일부를. 그들의 무슨 profit이 수익. 그럼 기부를 어디다 해야 돼? 여기에다가. 환경 단체에다가.
되신 거죠? 그럼 제로 쓰레기 상점이 하는 첫 번째 역할은 뭐였죠? 첫 번째, 이 상점이 첫 번째 하는 건 뭐라고? 상품을 판매하지 않아요. 물건 안 판다가 아니에요. 포장되어 있는 걸 안 팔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예요? 기부해요. 그러니까 이 문장 문장 삽입으로 내면 어려워요. <laughs> 뭐에 대한 거다? 플라스틱 포장지의 상품을 판매하지 않고 재활용할 수 있는 포장지를 판다. 그래서 요 문장 다음에 얘 들어가야 돼요. 문장 삽입 예상합니다. 오케이? 얘요, 얘. 얘는 두 번째니까. Some. Jars까지. 여기 할 거예요. If 만약에 there is one 한 상점이 있다면 너의 어디에? 지역에 한 상점이 있다면 요 상점 중에 하나는 어떤 상점일까요? 위에서 얘기했던 그런 상점. Zero waste 상점 있다면 you should go check. 선생님 go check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Go to check랑 go check는 동일한 거예요. To 적으시면 돼요. 안 적어도 맞아요. 여러분들이 살펴보러 check out입니다. It은 상점이 됩니다. 그 상점을 check out 살펴보러 가시기 바랍니다. 노파심에서 수업 하나 할게요. Check out it.
Check out it.
틀려요. It은 반드시 check랑 out, out은 부사라 불러요. 동사랑 부사 사이에 반드시 적습니다. 뭐 이어 동사라는 개념인데 check out it 그러면 틀린다라는 거죠. 혹시 문법일 때만 살펴보세요. 끝.